새벽별 아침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한 곳으로 가셔서 몸을 편안히 앉거나 누우셔서 이 명상을 합니다. 손은 무릎 위에 툭 털고시고 온몸의 긴장은 아래로 툭 떨굽니다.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모든 긴장을 내려놓습니다. 눈을 스르르 감고 숨을 크게 한번 들이마십니다. 길게 내쉽니다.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십니다. 하고 내쉽니다. 오늘은 우리가 누리는 감사함에 대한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모든 소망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감사할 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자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이미 여러분은 자신의 안에 충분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우주에 존재하는 수많은 별빛이 자신의 빛을 바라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별빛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 빛이 환하게 빛나도록 지금 이 상황에 감사하십시오. 숨을 한번 들이마십니다. 내쉽니다. 숨을 한번 들이마십니다. 내쉽니다. 여러분은 이 삶에서 가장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하나를 떠올리시고 그 바라는 것에 감사함을 보내십시오. 나는 돈이 풍족하게 많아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많은 사람을 돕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미 나에게 그런 능력이 주어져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따라하시거나 속으로 되뇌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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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상황으로도 충분히 감사합니다. 잠을 잘 수 있는 집이 있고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있고 숨을 쉴 수 있는 호흡이 있고 일어나서 앉아서 이렇게 명상할 수 있는 손과 발이 있고 건강한 신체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함의 에너지를 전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의 바라는 모든 것 안에는 전부 부와 풍요와 건강과 인간관계가 있습니다. 이 바라는 모든 것들은 부의 사고 습관에서 나옵니다. 여러분이 풍요로움을 누리기 위해서는 모든 사고를 부에 관한 의식으로 고정을 시키고 자신이 풍족하게 누릴 때 타인에게 베풀 수 있고 그 베품이 또 다른 타인에게 이어질 수 있고 또 이 타인이 다른 타인에게 베풀어서 부의 선순환이 이루어지니 지금의 제가 이렇게 하는 명상의 말을 여러분의 잠재의식에 각인시킵니다. 나는 부의 사고 습관을 실천합니다. 부는 건강과 행복과 내가 바라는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있으므로 부의 사고 습관에 반대되는 어떠한 내용이라면 책에서 읽을 때도 동의하지 않고 사람들이 얘기할 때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대화 습관은 내 정신 건강과 몸에 좋지 않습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부정적인 대화 습관은 피합니다. 배제하고 버립니다. 그것이 나에게 오지 않도록 반사해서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나는 삶 앞에서 좌절하지 않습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다시 숨을 고르고 잠시 쉬었다가 다시 일어납니다. 주변에 여러분을 비웃거나 일찌감치 포기하라고 말을 해도 절대로 설득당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하라는 대로 따라하는 것은 쉽지만 아무런 득이 없습니다. 그곳에서 더 이상 나아가지 않기 때문에 나에게 득이 되는 것은 없습니다. 성장을 방해하는 요소는 다 배제합니다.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침착하게 매일매일 실천합니다. 두려움은 곧 실패의 시작입니다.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맙니다. 두려움을 모든 사람들이 다 느끼니 두려움을 끌어안고 있는 그대로 내가 두려워한다는 것을 바라보고 마음을 지켜보고 그대로 나아갑니다. 나는 백만장자처럼 아주 수많은 돈을 벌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치가 충분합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다른 사람이 누렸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부와 건강과 평화와 행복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백만장자 마인드를 가지는 것은 여러분이 일을 할 때도 더욱더 효율적이고 가치 있고 행복하게 즐겁게 일을 하는 지름길입니다. 그 마인드를 가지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선언합니다. 나는 백만장자 마인드를 가졌다. 나는 결코 가난해지지 않는다. 파산했을 뿐이다. 가난해진다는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파산은 일시적인 상황일 뿐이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어떠한 풍요에서 멀어져 있다면 지금 잠시 내가 우주가 주는 진동에서 멀어져서 다시 버려지면 채워진다는 원리를 믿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합니다. 돈에 대한 감사함을 항상 표현하고 느낍니다. 여러분이 지금 누리는 모든 것은 돈이 창조한 것이고 돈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창조한 사람들의 감사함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입는 옷을 만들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하고 일하고 기여하여 여러분이 따뜻한 의복을 입고 지금 따뜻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와 풍요를 보거든 항상 감사함을 느끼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소원을 이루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남의 행복과 부에 기뻐하고 축하해 줄을 압니다. 압니다. 타인의 부와 성공을 축하하는 것은 내가 그렇게 된다는 잠재의식의 신호이니 질투하거나 시기하거나 화를 내거나 분노하거나 좌절하지 마십니다. 남이 기쁜 일이 생기면 축하하고 나는 그것보다 더 좋은 일이 생긴다라고 확언하십니다. 돈은 귀합니다. 우리는 돈의 노예가 아니라 주인입니다. 돈에 절대 노예가 되지 마십시오. 돈은 배고픔을 치유하고 병든 자를 치료하고 사막에 꽃을 피우고 나무를 심어서 숲이 되게 하고 아름다움의 생명을 주기 위해서 사람들은 돈을 사용합니다. 나 또한 이 세상의 사람들의 행복과 안정을 위해 돈을 사랑합니다. 이 어려움은 다 지나갈 것입니다. 나는 이 사실을 분명히 믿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부유해지는 데는 내 의식이 높아졌기 때문에 내가 한 몫을 했습니다. 부유해지기 위해서 일하십시오. 더 많이 벌어서 더 많이 베푸십시오. 백조 마인드를 가지고 일하십시오. 실패해도 반은 성공합니다. 마음가짐이 차이를 만듭니다. 나는 마음이 부유한 사람입니다. 마음이 부유해야 부의 의식도 성장합니다. 일은 신성하고 숭고합니다. 일은 돈을 벌게 해줍니다. 절대 여러분이 하는 직업이나 일에 대해서 불평하거나 비판하지 마십시오. 만약 지금의 하는 일이 맞지 않아서 다른 일로 옮긴다고 해도 지금의 하는 일을 축복하고 사랑하고 감사하십시오. 그러면 다음에 얻는 직장에서도 더 좋은 직장이 올 것입니다. 마음속에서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현실에도 발전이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명상을 하는 것은 단순히 마음을 비우기 위해서, 생각을 비우기 위해서이지만 이 비운 깨끗한 자리에 여러분이 바라는 모든 긍정적인 평화와 사랑과 감사와 기쁨과 부와 풍요와 건강을 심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새로 바뀐 생각을 심어야 합니다. 씨앗은 처음에는 보이지 않지만 자라고 자라서 마치 토마토가 수많은 씨앗을 맺고 열매를 맺듯이 싹이 트고 꽃이 피어 열매가 맺어 풍성한 수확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아무런 씨앗을 심지 않는 것은 아무런 열매를 맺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새로운 생각의 씨앗을 뿌리십시오. 그것의 첫 번째 시작은 확언입니다. 지금 제가 하는 이 명상의 말을 여러분의 잠재의식의 씨앗으로 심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아주 좋은 날입니다. 백지 상태로 어떤 것도 오염되지 않는 새로운 순수 영혼의 색입니다. 이 좋은 새로운 날을 마음껏 선물로 사용하십시오. 나를 위해 준비된 완벽한 일들이 오늘도 나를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왠지 어메이징한 기적들이 일어납니다. 오늘은 판타스틱하고 아주 놀라운 어메이징한 기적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어려움도 여러분이 이기지 못하고 완벽하고 올바른 결과가 즉시 나타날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무사히 보낼 것에 대해서 미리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편안히 쉬고 내일 다시 활기차게 일할 수 있는 충분한 힘을 얻을 것입니다. 자, 내일이 오늘의 연장선이니 항상 오늘을 내일, 모레, 미래의 연장선이니 항상 지금의 자신의 마음의 쉼과 명상과 즐거움과 평화와 일에 대한 충분한 체험이 여러분의 오늘을 만들 것입니다. 반드시 여러분의 꿈은 이루어집니다. 타인을 칭찬하십시오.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칭찬하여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이라 생각하십시오. 이해 득실에 관계없이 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하고 다른 사람들도 모두 자신을 사랑하게 하여 적을 만들지 마십시오. 과감하게 그리고 의도적으로 자기 자신을, 인생을, 직업을 아주 사소한 일들까지 사랑합니다. 사랑의 밝은 빛으로 새로운 에너지, 마음의 평화와 능력, 지배력, 균형 감각, 부의 조화를 선사하십시오. 사랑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감사로 전 지구상의 모든 생명에게 사랑의 빛을 보냅니다. 여러분이 명상으로 따뜻해진 이 몸의 기운으로 수많은 인류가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지금 무릎에 놓인 손을 단전 배꼽 밑으로 가져가셔서 오른손으로 시계 방향으로 배를 살살 비빕니다. 단전을 계속 계속 비빕니다. 따뜻해질 그때까지 비빕니다. 자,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계속해서. 따뜻해진 여러분의 단전의 배에 에너지와 여러분의 손에 있는 에너지를 합쳐서 자, 기도하는 모양으로 손을 모으시고 가슴에 댑니다. 그리고 고개를 숙여서 가슴을 쳐다봅니다. 여러분의 간절히 바라는 소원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지금 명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더 나은 여러분이 된 모습을 상상하십시오. 1년 후에 여러분이 2020년대는 어떻게 변해 있을지 상상하십니다. 명상을 맨날 하여 매일 한 그 에너지로 여러분은 아주 맑은 순수 영혼이 되셨습니다. 그 기분을 느끼고 이 손바닥의 따뜻함을 오늘 한 해 가지시고 추운 날씨에도 이 명상의 따뜻한 에너지의 기운을 느끼시면서 제3안에 여러분의 모든 이 따뜻함의 에너지가 지금 우주로 전해져서 꿈이 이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십니다. 하고 내쉽니다. 꿈에 관한 모든 부정적인 에너지를 들이마셨다가 내보냅니다. 손을 다시 무릎 위에 툭 털고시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오늘 하루도 명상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아침에 편안하게 밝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